예배당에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하신 것을 지키고 그 다음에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봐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시켜서 성전 문 앞에서 들어가는 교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 여기 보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서 특히 우리 예장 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 목회자들이 우리 교인들을 잘못 지도했다. 즉 소위 사회적인 신앙이 아니고 반사회적인 그런 설교를 통해서 교회에 들어가서 평안하게 초월과 만나고 안식을 얻고 영원한 천당에 가고 이런 그 초월적인 신앙만을 강조했지, 세상 안에서, 사회 안에서 사회의 책임을 다하면서 살도록 하는 이 점에서 우리가 목회자들이 올바른 교훈을 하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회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다음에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라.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고, 예레미야가 이것을 받아가지고 지금 성전 앞에서 들어가는 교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속해 있는 세계교회협의회의 그 선교 목표가, 교회의 방향이 JPIC입니다. 저스티스, 정의, 피스, 평화, 그 다음에 Integration of the Nature, 자연의 생존. 바로 이 생명, 그리고 정의, 평화, 이것을 위해서 세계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또 여기에 속한 우리 예장도 그 뜻을, 그 목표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실제로는 그렇지가 못해요. 오늘 최태민을 양성한 것도, 최태민의 딸을 그렇게 마비시킨 것도, 그리고 그 최순실에 의해서 마비된 박근혜가 잘못된 것도, 이거 우리 목회자들, 우리 선배들에게 대해서 미안하지만은 선배를 포함해서 우리 여기 은퇴한 목사들과 우리 후배들이 제대로 목사의 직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겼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반사회적인 신앙, 반사회적인 신앙 때문에 결국은 오늘의 이 정권이 이 모양으로 비폐하게 되고 부정을 저지르게 되는 이런 결실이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김 두 목사가 박근혜를 만났죠. 며칠 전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우리 교단의 총회장을 지낸 사람이었어요. 그분들이 만날 때마다 사회적인 신앙을 코치해주고 알려줬다면 그래도 박근혜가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저 앞에서 참 믿음으로 잘 참아내십시오. 은혜로 참아내십시오. 그랬겠죠. 우리 총회장들 이번에도 총회 좀 와, 좀 축사하라, 축도 좀 하라 이랬는데도 나타나지를 않고 있는 이 총회 간부들. 이게 지금 사회 문제, 이 문제와 신앙 문제를 이게 잘라놓고 별개로 알고 있는 이 목회자들의 이 마음, 이 잘못된 신앙, 이 장신대에서부터 잘못 가르침 받은 그것 때문에 오늘 이런 어려운 문제가 우리 민족 속에 일어난 게 아닌가. 정말 WCC가 말하는 이 평화 문제, 정의 문제, 그리고 자연의 생명 살림의 문제를 우리가 쥐고서 사회 문제를 이것을 우리가 쥐고 이것을 교회 목회 현실에 적응하면서 후배를 가르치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정치인들을 가르치고 대통령을 가르쳤으면은 이런 불행한 일이 나오지 않겠죠. 다행히 이번에 우리 신학대학의 교수님들 150명이 151명인가가 156명인가가 이거 서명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그 교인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좋다. 우리 교단에 속한 새민족교회가 깃발을 높이 들고 나왔어요. 또 기장의 향린교회가 깃발을 높이 들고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왔어요. 참 좋다. 근데 오늘 우리 예장의 목회자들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물론 예장의 그 개혁 목회자들이 이미 지난 토요일 날 나갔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그때 저도 뒤따라서 나갔다 왔지만은 이제 우리 원로와 또 후배들이 다 함께 오늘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이제 예장의 깃발을 좀 들고서 오늘 좀 나가는 이 기회에 총회장이나 부총회장이나 간부들이 한 사람쯤 오기를 기대하고 연락을 했는데 연락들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부탁하는 말씀은 너의 성전 문 앞에서, 예배당 문 앞에서 저들이 사회에서 무슨 일을 했나, 도둑질을 하지 않게 하고 간음을 하지 않게 하고 나쁜 짓을 하지 않도록 가르친 다음에 예배당에 나오게 하라. 이 예레미야 목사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으면서 이제 우리 교회 나아가서 또 이 정부에 대해서 정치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먼저 사회적인 신앙 운동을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벌이면서 그들을 올바르게 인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잘못된 반사회적 신앙 속에서 갇혀서 그러한 사회를 이렇게 짓밟고 사회를 이렇게 죽여버린 이 책임을 오늘 우리 교회가 지어야 됩니다. 우리 예장교회가 지어야 됩니다. 예장의 몇몇 목사만 아니라 우리 전부가 지는 마음으로 오늘도 길에 나가서 이제 사회적인 신앙운동을 우리가 전제하고 반사회적 신앙에 매몰되어 있는 생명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고, 그러면서 우리 사회를 온전하고 건강하게 지켜나가고, 그러면서도 교회를 아름답게 성장시키는 그러한 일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며 이 일에 협력하는 그런 참된 신앙운동을, 반사회적 신앙의 운동이 아니라 정말 민족을 살리고 통일을 이룩하고 올바른 사회가 만들어지는 그런 신앙운동, 사회적인 신앙운동, 이 운동을 우리 오늘을 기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이 잘못된 목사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잘못된 거 고쳐주시오. 아니면 총회장 내놓으시오. 뭐 이름도 내놓으시오. 예장을 떠나시오. 이렇게까지도 우리가 당당하게 얘기하면서 교회 안의 개혁운동과 밖의 개혁운동을 우리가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힘차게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은퇴 목사님들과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함께 움직이는 귀한 계기가 오늘 됐으면 참 좋겠다. 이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성한 것도, 최태민의 딸을 그렇게 마비시킨 것도, 그리고 그 최순실에 의해서 마비된 박근혜가 잘못된 것도, 이거 우리 목회자들, 우리 선배들에게 대해서 미안하지만은 선배를 포함해서 우리 여기 은퇴한 목사들과 우리 후배들이 제대로 목사의 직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겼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반사회적인 신앙, 반사회적인 신앙 때문에 결국은 오늘의 이 정권이 이 모양으로 비폐하게 되고 부정을 저지르게 되는 이런 결실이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김 두 목사가 박근혜를 만났죠. 며칠 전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우리 교단의 총회장을 지낸 사람이었어요. 그분들이 만날 때마다 사회적인 신앙을 코치해주고 알려줬다면 그래도 박근혜가 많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저 앞에서 참 믿음으로 잘 참아내십시오. 은혜로 참아내십시오. 그랬겠죠. 우리 총회장들 이번에도 총회 좀 와, 좀 축사하라, 축도 좀 하라 이랬는데도 나타나지를 않고 있는 이 총회 간부들. 이게 지금 사회 문제, 이 문제와 신앙 문제를 이게 잘라놓고 별개로 알고 있는 이 목회자들의 이 마음, 이 잘못된 신앙, 이 장신대에서부터 잘못 가르침 받은 그것 때문에 오늘 이런 어려운 문제가 우리 민족 속에 일어난 게 아닌가. 정말 WCC가 말하는 이 평화 문제, 정의 문제, 그리고 자연의 생명 살림의 문제를 우리가 쥐고서 사회 문제를 이것을 우리가 쥐고 이것을 교회 목회 현실에 적응하면서 후배를 가르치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정치인들을 가르치고 대통령을 가르쳤으면은 이런 불행한 일이 나오지 않겠죠. 다행히 이번에 우리 신학대학의 교수님들 150명이 151명인가가 156명인가가 이거 서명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그 교인들이 광화문에 나와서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좋다. 우리 교단에 속한 새민족교회가 깃발을 높이 들고 나왔어요. 또 기장의 향린교회가 깃발을 높이 들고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왔어요. 참 좋다.
근데 오늘 우리 예장의 목회자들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물론 예장의 그 개혁 목회자들이 이미 지난 토요일 날 나갔습니다. 우리 후배들이 그때 저도 뒤따라서 나갔다 왔지만은 이제 우리 원로와 또 후배들이 다 함께 오늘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이제 예장의 깃발을 좀 들고서 오늘 좀 나가는 이 기회에 총회장이나 부총회장이나 간부들이 한 사람쯤 오기를 기대하고 연락을 했는데 연락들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부탁하는 말씀은 너의 성전 문 앞에서, 예배당 문 앞에서 저들이 사회에서 무슨 일을 했나, 도둑질을 하지 않게 하고 간음을 하지 않게 하고 나쁜 짓을 하지 않도록 가르친 다음에 예배당에 나오게 하라. 이 예레미야 목사님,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하신 것을 지키고 그 다음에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봐라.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시켜서 성전 문 앞에서 들어가는 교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장면이 여기 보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서 특히 우리 예장 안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 목회자들이 우리 교인들을 잘못 지도했다. 즉 소위 사회적인 신앙이 아니고 반사회적인 그런 설교를 통해서 교회에 들어가서 평안하게 초월과 만나고 안식을 얻고 영원한 천당에 가고 이런 그 초월적인 신앙만을 강조했지, 세상 안에서, 사회 안에서 사회의 책임을 다하면서 살도록 하는 이 점에서 우리가 목회자들이 올바른 교훈을 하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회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 다음에 예배당 안으로 들어가라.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고, 예레미야가 이것을 받아가지고 지금 성전 앞에서 들어가는 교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이 장면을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속해 있는 세계교회협의회의 그 선교 목표가 교회의 방향이 JPIC입니다. 저스티스, 정의, 피스, 평화, 그 다음에 Integration of the Nature, 자연의 생존. 바로 이 생명, 그리고 정의, 평화, 이것을 위해서 세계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또 여기에 속한 우리 예장도 그 뜻을, 그 목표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실제로는 그렇지가 못해요. 오늘 최태민을